안돼, 안돼. 네, 안녕하십니까. 대전의 공유 공무원유튜버 김기욱입니다. 제가 오늘 어디에 왔냐고요? 여기는 대전 오월드입니다.
높은 산 깊은 골 적막한 산하.
중부권 최고의 종합 테마파크. 자, 놀거리, 놀이기구, 플라워랜드, 버드랜드, 아프리카 사파리까지 다양한 즐길거리가 있는 오월드로 들어가 보실까요? Go go go!
온 가족이 즐거운 오월드.
자, 여러분, 여기 자이로드롭이 무중력을 느낄 수 있는 공간입니다. 남자니까 우리 세 명 올라가시죠. 화이팅! 화이팅! 각오 한마디 한번 해줄래?
나는 이 안전바만 지금 믿고 합니다.
나를 믿는 건 아니고.
널 어떻게 믿냐? 널 어떻게 믿어?
알려주세요. 가겠습니다. 출발 안 하면 안 되죠, 이거? 지금. 좋아요, 구독! 여러분, 자이로드롭 타니까 벚꽃나무 보입니다, 지금. 오월드 전경이 보여요. 벚꽃나무 엄청 많이 폈습니다, 지금.
오월드.
멈췄어, 멈췄어, 멈췄어.
별거 아니네.
온 가족이 즐거운
눈 내린 전선을 우리는 간다.
후룸라이드 가자. 이거 빨리 와.
후룸라이드 타러 올라가겠습니다. 재밌네, 오월드에 있는 거. 뭐야, 이거 괜찮지? 오월드 괜찮아, 되게. 갑시다. 아, 지금 비명소리 들리고요. 자, 누가 과연 물을 많이 맞을 것인가? 야, 이거 무게가, 야, 무게중심 안 맞춰. 아주 천천히 올라가는데, 아, 나 이거 올라가는 거 싫은데, 지금. 올라갑니다. 아, 오늘 하늘로 맨날 올라가. 하늘로만 올라가, 지금. 아, 무서워, 이거, 야.
오월드.
아, 여러분 앞에 타지 마세요. 여러분 앞자리 앉지 마세요.
한 번에 딱 표현을 하셨으면 그걸로 끝이에요.
뒷자리가 좋아요.
올라갑니다.
여기가 좋아요. 여기로 안 튀어요. 여기로 안 튀어요.
아, 또 내려가 이제 또 내려가. 아, 그만 내려갔으면 좋겠는데 지금. 안 내려가는구나.
여기 살짝.
아, 여기는 살짝 목욕 타올 있죠? 그거 준비해 오세요. 내려갑니다. 지금 올라왔어요. 거의 다 지금. 아, 지금 하늘 또 보네. 하늘 올라왔습니다.
높다.
아, 높아 높아. 아.
갑니다.
아,
여기는 괜찮아요.
동신부와 뒷자리 어떻습니까? 안전합니까 지금?
괜찮습니다. 맨 뒷자리는 괜찮아요. 앞에 다 막아줘요.
앞자리 뚝박 씁니다. 여러분 앞자리 조심하세요. 여러분 비가 안 왔는데 비가 내리면 다 마찬가지야 지금. 지금 타보니까
재밌어요.
아주 좋아요. 자, 저 등대기. 야, 너무 어린 시절 추억 생각난다 지금. 야. 이제 추억의 범퍼카를 타러 왔습니다. 이것도 잘 못 메고 있어. 아, 손이 야, 이것도 이상해 이거. 주셨습니다. 공개하겠습니다. 따다. 자,
아, 안녕하십니까.
저의 친구 구독자. 저의 구독자 맞으시죠?
맞아요.
자, 우리 상현이 친구 이제 우리 건강 챙길 나이 됐잖아. 그렇지. 우리 딸기 영양 섭취해야 됩니다.
논산 딸기야? 논산 딸기?
딸기 보자. 먹고 자 띄워주고. 아, 자,
이거 하나 먹고 즐겨라. 새콤함과 달콤함이 같이 있을 때 처음 새콤함이 들어오고 그 뒤에 단맛이 맛있습니다.
야,
맛있습니다. 먹방이나 한번 같이 해.
응? 장가나 가지 이놈아 뭐되냐 맨.
대전 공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야, 어떻게 할 거야?
동우야, 현장에서 구독해줘서 정말 고맙다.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여기 나올 거야 말 거야? 나올 거야?
공부 열심히 하고 건강해.
자, 저기만, 여기만, 여기만, 여기만. 아이,
대전 공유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자, 이 카메라 보세요. 이 카메라.
큰일 났다.
자, 하나, 둘, 셋.
자, 김치.
빠바바바바바바 빰빠바바바.
네, 저희가 지금 이제 놀이기구를 타고 플라워랜드로 넘어왔습니다. 플라워랜드에서는요, 튤립, 뭐 장미, 국화 등등 다양한 꽃축제가 열리는 곳인데, 뭐 연인들의 명소, 밤에 오면 또 야경이 또 멋있습니다. 야, 우리 진짜 장가 가자, 올해.
가자.
여기서는
들어간다, 들어간다. 탁 좋아요. 그 다음에 손 양손으로 자, 하나 둘 셋 찰칵 좋아요. 그 다음에 아, 네, 좋아요, 좋아요. 저 조금 하트를 예. 아니, 예, 신랑님 조금만 웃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laughs> 예, 좋아요. 신부님 활짝 좋아요. 신부님 좋아요. 자, 예, 오른다리 살짝, 오른다리 살짝.
좀 찍을까? 예, 저쪽이 메인 들어갈 수 있냐? 아, 못 들어가 거기. <laughs> 아, 좋습니다. 아, 어? 야, 뭐 있냐 거기 풍차 안에 뭐 있어? 그래?
여기는 되게 외국 같아.
외국 같죠?
한국 같지가 않고 되게 유럽의 정원 느낌이 나.
아, 지금까지 오월드에서 저희 친구 상현이와 재밌게 놀았습니다. 꼭 여자랑 와야 재밌나요? 오월드 어떠십니까?
오늘 한번 너랑 놀아보니까
놀아보니까.
재미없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남자랑 와도 재밌는 걸 처음 느꼈어.
아, 왼쪽으로 돌고 왼쪽으로 돌고 왼쪽으로 돌고요. 오월드로 오세요. 오세요.
어슬렁 어슬렁. 저 앞발 크기 보세요. 앞발 크기. 오른쪽에 암사자 세 마리도 보이고.